안녕하십니까, 부생방의 함주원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고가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 중에서도 이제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의 경우 오늘 영상 꼭 주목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비과세 금액 자체를 9억에서 12억으로 상향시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최대
3억, 3억.
3억까지 아낄 수가 있게 됐는데요. 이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하신 후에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뉴스 기사 먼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야 양도세 비과세 9억, 현재는 9억이죠. 근데 이게 12억까지 잠정 합의됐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이제 차등화로 이제 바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진통을 겪고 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게 이 9억에서 12억으로 상향이 됐다. 기준 금액이 이제 상향이 됐다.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우선 이제 내용 자체를 보면은 여야가 17일 날 1세대 1주택 양도세, 이제 양도세 부과 기준을 현행 9억에서 12억으로 상향하는데 잠정 합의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9억입니다. 지금은 9억입니다. 하지만 이게 12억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런 매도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의 경우는 3억을 아낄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은 고가주택 비과세가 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금액은 9억이죠. 9억 초과분, 여기 파란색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금액 안에서는 세금을 단 1원도 내지 않아도 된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존 이제 비과세 9억이 바로 오른쪽이죠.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은 바로 12억으로 껑충 뛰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고가주택 비과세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가주택 비과세 세부적으로 보면은 우선 지금 현행 비과세 기준 자체가 9억이죠. 하지만 요게 지금 12억으로 상향 조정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기준 초과분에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행 기준은 이제 9억이죠. 이 9억 미만까지는 양도세를 단 한 푼도 내지 않는 게 비과세죠. 그러면은 주택 가격이 9억이 넘어갔을 때 뭐 한 10억 정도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10억 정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 9억까지는 비과세, 그리고 1억, 나머지 1억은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요건이 맞아야 된다. 일정 요건을 맞추셔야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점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2억까지 올랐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12억까지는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지만 여기서 초과분, 이 초과분에 대해서는 똑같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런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뭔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뭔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최대로 이제 보유를 10년 동안 하셔야 됩니다. 내가 주택을 가지고 있던 시점부터 매도하기 시점까지 10년 동안, 최대 10년까지 보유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거주는 10년 동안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년 동안 보유를 했을 때 40%, 그 다음에 거주도 마찬가지로 10년 동안 거주를 했을 때도 40%, 이렇게 40%, 40% 해서 80%를 받을 수가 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로 인해서 세금을 80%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바로 여야에서 법안을 발의를 하는 게 요번에 차등화 적용입니다. 차등화 적용이 됨으로써 요게 큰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보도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주택자에 적용되는 양도세, 장기보유 특별공제 최대 이제 80%, 보유가 40%, 거주를 40%, 양도 차익과 보유기간에 따라 차등화한다는 내용을 포함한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야 내에서 여당이 됐던 야당이 됐던 1주택자 적용되는 양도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차등화한다라는 내용이 포함됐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이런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의견이 조금 갈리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야가 주장하고 있는, 각 당에서 주장하고 있는 장특공 차등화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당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지금 추진하고 있는 사항들이 어떤 거냐? 바로 1주택자가 된 시점부터 보유기간을 인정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반면에 바로 이제 야당이죠. 야당의 경우는 1주택자가 되면 최초 1주택을 보유했던 기간을 인정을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10년도에 우리가 주택을 하나 샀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간에 2015년도에 주택을 하나 또 매수를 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2주택이 됩니다. 근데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1주택자가 되어야죠. 그래서 우리는 2020년도에 이 주택을 다시 매도를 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 여당에서 주장하는 것은 뭐냐? 2020년도에 주택을 팔았기 때문에 이때 최종 1주택이 됐기 때문에 이때부터 장특공 시작 지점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야당의 경우는 1주택자가 되면 최초 1주택, 최초 1주택입니다. 최종 1주택을 보유했던 기간은 최소한 인정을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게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 여당과 야당의 다른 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당이 주장하는 것은 주택을 추가적으로 매수하지 말아라. 1주택자는 부동산 투자 앞으로 하지 말아라. 1주택으로 만족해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비과세 기준 자체가 12억으로 상향 조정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봤을 때 집값이 상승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지금은 현재 9억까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었죠. 하지만 앞으로 12억까지 금액이 상향 조정이 되죠. 시장에 내놓는 가격이 9억이 아니라 10억, 11억, 12억까지 가격을 올려서 시장에 내놓을 수가 있겠죠. 그만큼 12억까지 아파트 가격이 상승이 될 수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바로 매물 잠김 현상이 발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 장특공 차등화가 적용이 된다라고 가정이 됐을 때 내가 최종적으로 1주택이 된 시점부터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스타트가 되기 때문에 양도세를 덜 내기 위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아야 되죠. 그만큼 실거주도 많이 해야 되고 보유도 오래 해야지 세금을 덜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장의 매물은 잠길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의 매물 자체가 잠기면은 가격은 어떻게 된다? 덩달아 상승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이제 고가주택을 매도를 계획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매도 시점을 조금 늦추시는 게 올바른 판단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비과세 기준금액 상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